일찍 왔네. 또 기다려야 되나?
어?
와카코가 보냈어.
그 사람이 오카다 맞지? 무슨 일인지 설명도 다 들은 거야?
아니, 별로 자세한 건 못 들었어.
조슈아 스티븐슨. 우린 그 살인마 새끼한테 정의의 심판을 내릴 거고. 설명은 차에서 하지. 타. 네가 운전해. 놈들은 이 길을 지나갈 거야. 우린 여기서 기다렸다가 따라가자. 그 씹새끼의 눈에서 빛이 꺼지는 순간을 보겠어.
와, 뭐 때문에?
그 새끼도 죽기 전에 공포를 맛봐야지.
스티븐슨이 혼자가 아니라고? 얘기랑 다르잖아.
다른 사람은 손대지 마. 그놈만 죽여.
누가 이송하는데? 무장했어?
평범한 사람들이야. 겁만 조금 주면 아무 짓도 못할 사람들이지.
평범한 기준이 대체 뭔데?
그 쌍놈을 깜빵에서 꺼낸 기업놈들이지. 살겠다고 부모까지 팔아넘길 새끼들이야. 아무튼 놈들은 쏘지 마. 원래 말이 없나?
대체 왜 죽이라는 건데?
넌 몰라도 돼.
무슨 일인지 알아야겠어.
스티븐슨이 내 아내를 죽였어. 잡혀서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그 씹새가 어떻게 감옥에서 나왔어. 눈에 흙이 들어가도 그 꼴은 못 봐.
원래 말이 없나?
그럼 일단 기다리자.
이름이 뭐야?
상관없잖아.
상관없다고? <laughs> 경찰한테 그런 본명을 물었을 때 그렇게 말했지. 아내를 죽였는데도 난... 저기 간다! 따라가! 따라붙어! 도망가겠어! 조심해! 놓치면 안 돼! 씨발! 당장 차 세워! 씨발 멈춰! 멈추라고! 좋아, 가자. 바짝 붙어. 저 새끼 대가리를 박살낼 테니까.
총 버려! 쏜다! 기다려! 안 돼! 멈춰! 죽이지 마!
날 죽이러 왔다고? 엔씨피디다!
쟤들 잘못이 아니야.
당장 거기 멈춰!
저 남자를 죽이면 우리 거래는 끝이라고!
NCPD 바스케즈 경이다! 당장 멈춰!
바스켓! 쏴!
그래! 서로 사이좋게 바람구멍 나면 되겠네!
씨발 진짜! 저 새끼 두고는 못 가. 기자놈들이 존나 몰려들 거라고!
씨발 뭐 하는 거야? 하지 마!
엔씨피디다! 움직이지 마! 씨발 그 트럭 당장 치우라고!
우리가 데려가자.
뭐? 올가, 문제 생겼어. 누가 우리 스타를 죽이려고 했어. 사이코 새끼가 킬러를 고용했어. 좆될 뻔했다고! 그 새끼가 존나 또라이인 것 같지?
그리고로 살인 청부 한 건 잡아냈어.
개새끼!
그래, 사상자 한 명. 빌 야블론스키야. 전과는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잘 훑어봐. 고마워. 신세졌네. 순찰차도 필요 없고 무전도 하지 마. 괜히 역풍 맞을 수도 있어. 이게 대체 무슨 난리야? 종 내리랬잖아, 씨. 말을 들었어야지. 씨발 들으라고. 이제 가도 돼. 경찰서 친구들이 정리해 줄 거야.
시간이 얼마 없어.
됐거든. 난 이만 가볼게.
제발. 네가 필요해. 정말이야.
왜 하필 내가 필요한데? 대체 왜 그래?
이름이 뭐지?
씨발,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설명해 줄게. 그, 가지만 마. 난 네가 필요해. 괜찮아.
말 안 해도 돼. 난 조슈아 스티븐슨이야. 그리고 네 동료는 이름이 뭐였어?
빌 야블론스키라고. 기억나?
그래, 나지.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잠깐, 네가 브이지? 들은 적 있어.
난 너 모르는데.
데려가면 안 돼. 큰일 난다고. 아주 위험한 남자야.
이 남자한테 일을 맡길 거야.
아이, 미치겠네.
좋아. 지루한 부분이 이제서야 다 끝났네. 팝콘만 있으면 하루 종일 구경할 수도 있겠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
나한테 대체 원하는 게 뭐야?
흠, 이번엔 레이첼 말이 맞아. 여기 있을 순 없지. 같이 가자. 가는 길에 궁금한 건 전부 다 말해줄게.
안 돼! 큰일 난다니까!
알겠는데 결정은 내가 내리는 거야.
하! 그거지. 이게 뭔지 족도 모르겠는데 저놈들 안 따라가면 너랑 다시는 말 안 할 거야.
좋아, 같이 갈게.
젠장 늦었어. 빨리 가!
혹시 그런 경험 한 적 있어? 네 존재 의미와 삶을 영원히 바꿔놓는 그런 경험 말이야.
이암비암, 내가 미쳤다고 여길 왔네.
십이 년 전에 난 무장 강도죄로 징역형을 선고받았어. 다른 죄목도 있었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사람들을 총으로 쏴 죽였거든. 그리고 그때는 아무런 가책도 없었어. 하지만 감옥에 있으면 생각할 시간이 정말 많아지거든. 그리고 난 내가 저지른 잘못을 바로잡고 싶어졌어.
왜 죽였지?
내 손에 총이 있었지. 그놈들 눈초리가 싫었고 그걸 고쳐줄 힘도 있었고. 아직도 그 얼굴들을 잊을 수 없어. 시간이 멈춘 것처럼. 주여, 제게 잊지 않을 힘을 주소서.
회개하고 구원받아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티비에서 한두 번 본 게 아니거든. 이야기를 시작하자마자 잠들었지.
티비가 아니라고. 이건 전혀 차원이 다른 거야.
그럼 말해봐. 나더러 어쩌라고?
나랑 하루만 같이 있어줘. 그러면 날 죽이고 받기로 한 돈을 줄게.
어, 잠깐만. 무슨 돈으로?
내 돈 말고 스튜디오 돈. 돈은 그쪽에서 줄 거야.
아직 널 죽이기로 한 계약은 유효하거든? 날 막을 방법은 있는 거야?
나 손가락 하나 까딱해도 죽인다.
굳이 바스케즈를 자극하지 마. 네 픽서도 만족할걸? 그건 장담해.
어떻게 할 건데?
날 믿어. 아무도 불만 없을 거야. 약속할게.
아직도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내 옆에서 얘기나 해. 그거야.
왜? 외로워서 그래?
그래. 네가 꼭 필요해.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내려줘. 가봐야겠어.
쉽게 돈 버는 거잖아. 그러니 생각해봐. 어?
바스케즈, 저놈들 잘 봐. 난 차에 있을게. 빨리 끝내. 우리 스케줄 많으니까.